오늘은 친한 지인 일하는 곳에 조수석에 타서 강제 드라이브를 강행해 볼 겁니다. 오늘의 드라이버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오늘 왕왕 헌트형의 드라이브를 도와줄 문어라고 합니다. 좋은 드라이브 되십시오.
아니 왜 읽기도 전에 화면이 바뀌어버리냐. 강변북로 정체 동작 양재에서 반복 한남동 십 분 불법적. 아니 일하고, 일하고 있는 동생 차에 타서 조수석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보다 보면 나레이션이 떠오르기도 하니까
맞죠? 아무 말도 안 해요. 당연한 건가? 혼자 말하는 게
조금씩 하는 게 좋지 않아?
뭐 가끔 차 껴들면은 아씨 욕하죠.
보통 욕하잖아.
욕 심하게 하죠. 아주 그냥. 네.
보통 욕을 하는데 나도 욕을 많이 해보니까
네.
이게 버릇돼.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말을 해. 형님, 어, 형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좋게?
뭐 이런 식으로.
상당히 어색한데요?
음.
맞아요?
처음에는 몇 번 그랬는데 한번 인지하니까 음, 그다음부터는 좋은 말 해, 해야 되겠더라고.
네. 아. 음.
그게 한번 그 깨 하잖아?
네. 네.
그러면은 그 다음에 더 심한 욕을 하게 돼.
어.
어, 그래서 아예 시작을 하지 말아야 돼. 운전을 하지 말아야 돼. 나가면 안 돼, 집에서. 잠에서 깨면 안 돼. 현충원.
하위.
우리 집은 그 아버지 생신, 어머니 생신, 혹은 나의 생일, 누나의 생일 때 그 생일상에서 이제 축하송 하잖아.
네.
그 순간을 내가 촬영을 해왔거든?
음.
한 십 년 전부터?
음.
그 순간만이라도 찍으려고? 이제 아버지가 병상에 안 계실 때, 집안에 계실 때 좀 많이 찍어둘 걸 그랬다. 그런 후회가 있고,
음.
어머니의 모습을 많이 찍고 싶다.
음.
그래서, 그래서 기록이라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정말 크게 느꼈어.
음. 형 웃어보세요.
<laughs> 그러니까 웃으면,
<laughs> 한번 찍으면 안 돼요, 방금?
이렇게 웃으면
형 웃어보세요.
<laughs> 자연스럽게 이빨 이빨 보면서 안 돼요? 이빨 아 이렇게. <laughs> 아, 좋은데요, 왜요?
아, 그러니까 내가 웃지를 않으면 이렇게 무표정으로 하면은 화나, 화나는 것처럼 보이고,
네. 치즈 너무 좋다.
그 애들이 나보고 스티븐 시갈이래.
왜요?
표정이 없다고. 어디 우회전이네? 아주 전쟁이야, 전쟁.
전쟁터가 따로 없구만 아주 그냥. 전쟁이야 전쟁.
찍고 있어.
조심해라. 진짜 밀린다. 분명 도착 시간이 아까 열두 시 사십오 분이었는데 오십 분이 돼버렸네.